요한복음 7장. 어떤 사람은 그는 좋은 사람이다 하였고 또 어떤 사람은 아니야, 그는 백성을 속이고 있어 하였다. 진실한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일하는 사람이다. 거짓이 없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예수님을 보고 좋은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야, 우리들을 지금 속이고 있어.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라 믿습니까? 예수님을 좋은 사람이라 생각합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백성을 속이는 자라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이 그들 앞에 나타나서 기적을 보이고 표적을 보이고 오병이어 기적을 보여주고 아무도 알 수 없는 과거를, 수가성 여인의 과거를 낱낱이 드러내주고 그녀를 치유해 주신 그분, 38년 된 병자를 베데스다 못가에 들어가지 않아도 말 한마디로 걸어가게 한 예수님을, 죽어가는 멀리 있는 아이를 말 한마디로 살려준 예수님을 공부도 제대로 하지 않았다고 믿고 있는 자들에게 그들보다 더 많은 하나님의 나라의 그 세상에 대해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눈앞에서 본 자들이 두 갈래로 갈라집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자라고 믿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예수님을 고작 또 다른 지도자라고 우리를 속이는 자들이라고 믿고 판단하고 말하고 다니는 자들이 있습니다. 한 하나님 앞에 두 갈래로 갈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성경 앞에, 여러분의 삶 앞에, 여러분의 마음 안에 어떤 예수님이 있습니까? 정말 예수님을 믿습니까? 정말 성경 이 말씀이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라고 믿어지십니까? 아니면 아직도 누군가처럼 예수님은 그저 동화 속 왕자라고 생각하십니까?
너희들은 나를 정말 믿느냐? 내가 너를 도와주지 않아도, 너희 병마를 고쳐주지 않아도, 너 삶이 지금 힘들어도, 너희 배우자가, 너희 자식이, 너희 이웃이, 너희 교회가, 너희 나라가, 세상이 너를 지금 죽음으로 몰고 가도, 내가 가만히 있어도 너가 나를 믿느냐? 너가 나 대신에 십자가에 처형당할 위기에 있어도 믿느냐? 입술로 하는 믿음입니까? 예수님이 바로 지금 질문하십니다. 38절 나를 믿는 사람은 성경 말씀대로 그 말씀 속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올 것이다. 다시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너가 나를 믿느냐? 그러면 너희 마음 안에, 마음속에서 생수의 강, 성령이 흘러나오는 것이다. 성령이 흘러나와야 너가 나를 믿는 자이다. 여러분, 예수를 믿었습니까? 예수를 지금 믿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는 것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나는 성경 말씀대로 내 마음속에 생수의 강 성령이 흘러나오기 때문에 나는 예수를 믿는 사람입니다. 듣고 입으로 시인하고 손으로 기록하고 몸으로 살아내야 말씀이 나를 변화시킨다. 하나님, 저 예수를 믿습니다. 그래, 내 딸아, 내 아들아, 나를 믿느냐? 너가 그렇게 힘든데도 내가 너희들을 안 보고 있는 것처럼 너희들 앞에 나타나지 않아도 내가 너 옆에 있다는 것을 믿느냐? 우리는 이렇게 오늘 이렇게 고백합시다. 오늘 이 고백이 주님의 심장에 꽂히고 그 심장에서 나오는 능력이 우리에게, 우리가 고백한 영혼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의 능력이 여러분의 심장으로 전이될 것을 믿습니다. 주님, 요한복음 7장 38절 나는 성경 말씀대로 내 마음속에 생수의 강 성령이, 성령 하나님이, 성령의 영이 지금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것이 제가 예수님을 믿는 증거입니다.
지금 고백하신 여러분의 선포에, 여러분의 고백에, 심령에 여러분의 능력이 임할 것을 믿습니다. 평생 오늘 한날, 평생 요한복음 7장 38절로 예수를 믿습니까? 이렇게 물을 때 우리는 이 대답으로 신앙 고백을 하십시다. 그저 예수님을 믿습니까? 아멘, 믿습니다. 가 아니라 말씀에 나와 있는 근거를 붙들고 말씀이 나를 다시 살리도록 여러분 안에 성령이 없었습니까? 다시 성령이 나를 지켜주실 것을 믿고 고백합시다. 하나님, 요한복음 7장. 요한복음 7장엔 세상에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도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을 입술로만 믿습니다 하는 가짜 신앙인이 있습니다. 그러나 입술이 아닌 심령으로 마음속 안에, 심령 안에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자들의 고백이 있습니다. 두 종류의 사람 중에 우리들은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성령 안에 성령께서 생수의 강으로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여 주셔서 그 임재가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된 우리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은 주님 앞에 다시 고백합니다. 입술의 아멘이 아니라 38절 성경 말씀대로 우리 심령 안에 성령 하나님, 생수의 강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머무르시고 그 임재가 우리 입술의 고백이 영원히 될 것을 고백합니다. 이 고백을 들으시고 우리 삶 안에 온전하게 개입하여 주십시오. 내가 듣는 대로 행하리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300여 명의 기드온 용사들에게 주님의 이 말씀, 약속의 말씀, 내가 들리는 대로 내가 너희들에게 행하리라. 지금 나에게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너희들 안에 내가 있다고 고백하는 내 딸들아, 내 아들들아, 내가 너희들을 부르겠다. 내가 너희들을 불렀다.
내가 너희들을 영원히 놓지 않겠다. 너희들은 결국 생명책 영생을 누릴 자이다. 들리느냐? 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죄인인 우리들을 이렇게 우리의 고백을 통해 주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들리는 대로 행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대로 이제 우리들의 입술에서는 분노나 원망이나 한탄을 하지 않고 불신의 말을 하지 않고 죄악의 말을 하지 않고 오직 나는 예수를 믿는다. 예수를 믿는 내 안에는 생수의 강 성령이 계신다. 그래서 나는 이제부터 내가 하는 말은 하나님이 그대로 듣기 때문에 영혼 구원, 백운, 하나님이 살리시는 일에만 내 혀를, 내 심령을 쓰임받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지켜주십시오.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내 혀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라도 미혹되지 않도록 내 귀를 닫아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귀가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7장 38절을 특별히 붙들고 나아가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